포탑 한번 한, 한 판 해야 되겠다.
서러운 못 이겨 잠 못 들던 어두운 밤을 또 견디고
위트님 hi요. 다들 어서오세요.
내 절망과는 상관없이 무심하게도 아침을 날 깨우네.
출동 좀. 다음은 자, 다들 들어.
상처는 생각보다 쓰리고 아픔은 생각보다 깊어가 널 원망하던 수많은 밤이 내겐 지옥 같아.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네 손을 잡은 날
음, 포탑 이거는 공략에 올릴 빌드긴 한데요. 제가 이전에 일전에 블로그에 올려놨던 거랑은 좀 다르게 플레이한 거거든요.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인타 쩔어주고.
하루에도 수천 번씩 네 모습을 되뇌이고 생각했어. 내게 했던 거짓말들, 사랑이라는 그 차가운 표정들.
피씨방에서 하면 초기화 돼요. 저장소가 일정하게 동일하게 돼 있어야 초기화가 안 돼요.
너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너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유튜브 업로드 완료됐네요.
제발 내게 이러지 말아줘. 넌 날 잘 알잖아.
저장소는 대부분 C드라이브에 있습니다. C드라이브 내 문서에 보면 스타투 폴더가 있어요.
내게 머물러줘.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내겐 내가 자신이 없어. 네가 없는 하루 견딜 수가 없어.
누구세요? 원래 아, 전 아시나요? 야, 너 곰 아니냐? 넌 그냥 아이디를 외웠음.
외롭고 불안하기만
연구소, 씨, 부전으로 올라갔는데 설마 부전으로 올라갔는데 지진 않겠죠?
난 너를 사랑해. 긴 침묵 속에서 소리내 외칠게. 어리석고 나약하기만 한 내 마음을.
그쵸, 블랙베어. 지금은 아이디를 바꿔서 에이아이에스로 활동 중입니다. 저희 클랜 관리자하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렌님 hi요. 곰곰? 뭐야 저건? 누가 핸드폰으로 들어온 거야? 뭐지? 곰곰 막 이모티콘 어쩌고저쩌고. 세컨 아이디구만? 말하는 스타일 보면 알겠죠? 어, 왜, 왜 치료 안 해, 치료. 망했다. 망할 뻔. 오우.
왜 그리 자신 없어. 어딜 보긴 뭘 어딜 봐. 어느 누구와도 너를 비교한 적 없어. 소심하게 굴지 마.
나 원래는 가촉을 수리를 붙이면 충분히 막는데 가촉에 수리가 안 붙었었나 보네요.
문제가 말 좀 해봐. Hey you, 질투하는 거야, 자격지심인 거야.
가쪽 위치 바꿔주시고
난 말했잖아, 나에겐 한 사람밖에 없다고.
인컴 하나 올려주시고
귀여워, 나답지 않은
넌 모를 거야 내 맘을. Yo, 하나만 물어볼게. 차 있단 그 오빠 얘긴 왜 자꾸 해? 뚜벅이가 뭐 어때서 어디든 가줄게. 너 친구들 남자친구 놈들 딱 들어보니 가식 덩어리들. I told you 남잔 늑대 순하지 순한 너에게 위험해. Yo, 숨어있어 내 울타리 안에 우리 사진으로 메신저 프사해.
왜 그리 자신 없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내겐 누구보다 큰 너, 너도 알고 있어. 남자는 다 똑같아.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밀고 당길 땐 벌써 지났는데 내가 이상한 건지 너가 이상한 건지 몰라. 궁금해 머릿속이.
You 도대체 문제가 왜 말 좀 해봐. Hey you, 질투하는 거야, 자격지심인 거야. 몇 번이나 말했잖아, 나에겐 한 사람밖에 없다고.
게이드!
귀여워, 너답지 않은 너가.
넌 모를 거야 내 맘을. You don't know. 넌 모를 거야 내 맘을. 혹시나 했어 말인데 오해할까 걱정인데 이거 절대 자격지심 아냐 아, 아냐.
혹시나 해서 말인데 난 아무 상관없는데 그러는 거 자격지심 맞아 마, 맞아.
<clears throat> 자, 거의 인컴이 없는 수준인데 여기서 막 달려주세요.
I'm a one, no lie. 부정 말어 그냥 바로 어. 이거 이거 자꾸 시간은 안 먹어.
으아, 육란 좀 흘리게 돼 있습니다 원래.
시계만 봐 그게 다야. Yup. 숫자 대신에 박아놨거든 다야. 쟤네랑 비교한 거 아니지 나는 달라. 이건 멋이 아니야 나는 이제 아름다워. 지상과 상관없는 가사나 써대는 fakers. 내가 돌아보면 함축기가 되어버리는 haters. 너네 중 반은 사실 래퍼가 되고 싶은 거 잘 생각해. 래퍼들은 못해 나 씹는 거. 임마 I'm your leader. 멋쟁이들은 난 밀어 객기로 인터뷰로 깝치는 놈들이 싫어. 요새 대세 근데 난 아직 못해 baby. Who's hot B Y 너도 sexy tree baby. 원래 꿈은 래퍼도 아닌데 계속 가요. 세상에 아름다운 여자들이 너무 많아서 I'm beautiful.
바운티 수입 들어왔어. 아싸. 네, 그냥 째면 돼요.
식질 않네 또 이건 상식 밖의 swag 참 아름다워. We are so beautiful. We are so beautiful. 내 말은 너인 같다 병신들. Yeah, started from the bottom, now we got 'em to the tower.
Good boy don't play no games, I don't like me. 다시 말해 너의 role model why he. 난 beautiful beautiful like a beautiful flows. 필요해 나보다 훨씬 대단한 beautiful woman. 또 나와야지 되나 season three, five, six. 멍청이들에겐 더 해줄 게 많지.
멍청이들에게 너해줄게 많지.
It's double M boy. 한국서 넌 미리. 난 아이폰 텐 넌 아직도 공일칠. 있다는 느낌이 지금 여기 나의 rival. 맨 위에 래퍼들이 날 견제하고 있다고. Even show me 사실 저번보다 힘들어 못 들어주겠네. 이놈들 목소리부터 구려. 사실 거의 그래 이 나라 래퍼 구십 어쨌든 사인티한 쿠시. Thanks for the good music. 소재가 없음 꼰대가 되나봐 그치. 난 구릴 바엔 그냥 당장이라도 여길 뜨지. But I'm beautiful. Sorry.
자, 이러면 마지막에 신나 좀 할 때 애매하거든요. 근데 버틸만 할 거예요. 오에 이 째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궤도사령부의 오에 이, 거의 육 에이급 인컴이죠. 그리고 인구수를 지금 미리 하나 늘려놔 줄게요. 어차피 인구수 하나 늘려놔야 되니까. 혼자 <laughs> bounty 수입이 없... 어, 제 유닛을 제가 죽여서 얻나요? 우와! 팔라가 선물로 들어오겠네요?
점점 커지는 덩치
어? 아, 내 거 퇴각했어. 아, 아, 스트레스 받아. 아, 팔라가 내 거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 열세 마리인데, 아, 샹. 바파가 다 먹겠네.
언급하지 네 팔로워 절반을 차지한 지코의 팬더. Sound beautiful. 워워워 멋있는 정도 넘어서 no in this world. 세대가
여기서 바위로 파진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인기가 식질 않네 또 이건 상식 밖의 swag 참 아름다워. We are so beautiful. We are so beautiful. 내 말은 너인 같다 병신들. Yeah, started from the bottom, now we got 'em to the tower.
수입이 꽤 높죠? 오십오. 지금 월등하죠? 딴 사람들에 비해서. 대부분 못해도 육십 정도는 찍으실 거예요, 수입. 인타가 좀 길었다. 그래서 난 이게 괴사가 한 번 더 모일 에너지가 있다. 그러면 인타를, 그러면 더 찍으실 수 있습니다, 수입은. 어휴, 개꿀.
내 맘은
자, 팔고,
함께한 추억이
군체의식 모방기 만들어주시고, 자, 조금 알기 쉽게 보여드릴게요, 가르기를. 지금 좌측이랑 우측 라인일 때 가르기가 다른데, 여기서 쭉 가서 한 칸 위로 이렇게 쭉 가고, 자, 남은 거는 한 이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돈 되는 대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대로 사라져. 나는 사랑에 아프고 사랑에 다쳐도 다시 또 사랑하고 사랑이란 게 너무 아프다. 너란 사람을 위해서
자, 요렇게 군체의식, 군체의식 모방기로 딱 오죠? 깔끔하게 잡습니다.
혹시 추억이 떠올라 너도 힘이 들까봐 나 아직 그
자, 가촉을 하나 지어주시고, 가르기 포탑도 팔게요.
다쳐도 다시 또 사랑하고 사랑이란 게 너무 아프다. 너란 사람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고
대플레이 영상도 무조건 올립니다. 유튜브로 갑니다.
너란 사람이 너무 그립다. 너무 아프다. 뒤돌아가는 널 붙잡고 싶지만 멀어져가는 널 잡을 수가 없어.
처음 널 본 순간 내 마음은 아직 그대로인데 내 사랑만 아프다. 나는 사랑에 미쳐서 모든 걸 잃어도 다시 또 사랑하고 사랑이란 게 너무 아프다. 너란 사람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고 다시 또 돌아서도 너란 사람이 너무 그립다.
호촉을 위치를 요렇게 옮겨주세요.
너무 아프다.
요렇게. 테란모티님 하요. 네, bounty입니다. Bounty, blind, no redemption. 수리는 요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리뎀존에서 먹는 이제 유닛들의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나만 홀로 느낀 밤이야. 그저 바라보는 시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룰은 bounty, blind, no redemption입니다.
맴도는 발걸음
여기서
여전히 네가 보고 싶어. I need your
바이로파지 위치를 이런, 이런 식으로 위치해주시면 됩니다.
I remember 차가웠던 그날 자꾸 떨리는 내 가슴이 혼자 울까봐 눈을 뜨면 희미해져버린 꿈처럼 놔줘. 그게 아니면 곁에 있어줘.
수리는 마찬가지 군체의식 모방계 계속 붙여주시면 돼요.
무거워진 어깨 내게 기대어 이해하지도 못하게 말해서 너 스치는 새벽에
인컴은 이제 그러니까 다음에 지을 것만 생각하셔서 지으면 되고, 다음에는 사이오닉 분열기 하나 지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생각하셔서 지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팔에 구에 삼을 찍네요. 구에 삼.
자꾸 떨리는 내 가슴이 혼자 울까봐 눈을 뜨면
자, 분철식, 요 분열기를 지을 때 이렇게 바로 붙여지는 게 아니고 한 칸만 띄어서 지을게요. 한 칸. 그래야 여기 딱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곁에 있어줘. 울어서 좋을 게 없는데 깊게 새긴
교차 선택이에요. 대회 때는 교차 선택이어서 중복 빌더가 안 나와요. <laughs> 못 나와요, 중복 빌더가.
그대가 올까봐. I remember 보였던 날 자꾸 떨리는 내 어깨를 네가 볼까봐
수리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안 붙이셔도 무난하게 막습니다. 십사라 정도는. 다음 여기 리뎀 흐르는 걸 위해서 막아 붙여야 되겠네요. 치카 하이. 네, 잘 중입니다. 네. 몰랍니다. 일곱 시 반 알겠습니다. 쉣! 조기 출근이라니. 자, 여기서 돈이 되고 안 되고가 차이가 있는데, 돈이 되면 부패 구덩이로, 돈이 안 되면 그냥 관통구제까지만 지어도 상관없어요.
다가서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어. 좋아하지만 다른 곳을 보고 있어. 가까워지려고 하면 할수록 멀어져가는 우리 둘의 마음처럼
바운티 수입은 꾸준하게 먹어줍시다. 바운티를 줄이기 때문에.
말도 안 돼. 우린 반드시 만날 거야. 기다릴게 언제까지나. 미처 말하지 못했어.
수리는 계속 관통구체에 붙여주시면 돼요. 여기서 삼백십오 원 모아야 됩니다. 삼백십오 원.
시간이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또 맛있는 먹이가 밑에서 자꾸 올라오네요. 킬 얼마나 했니? 일 킬 좋아. 요 위치에다가 초석. 어우, 이건 뭔 빌드야. <laughs> 재밌는 빌드네. 마찬가지 여기도 삼백십오 원 또 모아줘야 되거든요. 그냥 인컴 대충 째다가 보면 삼백십오 원 돼요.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너를 좋아했어. 어린 날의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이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너를 안아줄게. 이것만 약속해. 변치 않기를 바랄게. 그때도 지금처럼 날 향해 웃어줘. 시간이 흘러서 어른이 될
자, 이제 십팔 라 그냥 잽니다. 십칠 라 그냥 째고 십팔 라 그냥 째면 됩니다. 십팔 라 때 분열기 하나만 지어주시면 돼요. 사이오닉 분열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원님 하이요. 수리는 뭐
흘러가 너도 날 가끔씩은 떠올릴까. 네 생각이 나.
아, 제접해.
어느새 내 주변의 모든 건 익숙한 향기로 너에게 물들어. 화초에 꽃이 피어 네 생각이 나. 예쁜 널 볼 때마다 네 생각이 나. 내 취향은 아니지만 네가 좋아하는
끝나나요?
그게 흥얼거려 네 생각이 나. 사랑이 내게 찾아왔나 봐.
끝났네요.